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자, 오늘의 저의 게스트 바로 야스오 원딜 장인. 미드 야스오 프제짱이 있다면 원딜 야스오의 신, 바로 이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한테 이제 귓속말이 왔었는데 아마 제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분 몇 번씩 봤을 텐데 종종 만날 때마다 진짜 잘해주셨거든요. 근데 어느새 챌린저를 찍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듀오 하자고 하셔서 흔쾌히 듀오를 수락하고 한번 과연 어떤 경기가 나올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저 금화 큐가 잡힐 건데 뭐 저는 걱정 없어요. 미드는 가성비 최고 마스터 현솔이니까 문제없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챌린저랑 듀오 하니까 상대 멤버 지리네. 없어 사실 나를 묻지마. 레넥톤은 갱호응이 너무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냥 거리만 안 주면 됩니다. 일단은 최대한 거리 안 주면서 파밍만 하고 로밍 타이밍만 잘 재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레넥 텔 들었으니까 로밍 갔을 때 레넥톤이 같이 합류하는 것까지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계속 정복자 스택 유지해주면서 기분 나쁘게 저렇게 톡톡톡 때려주는 거 되게 좋거든요. 평타 요런 식으로 딜교 해주시면 됩니다. 어, 저걸 뺏기네. 타이밍 개잘 맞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 아프네. 살려줘! 아!
우후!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아, 너무 좋았다. 역시 킹성비 마스터 <laughs> 현솔. 아, 뭐지? 이거지. 상대편 에스케이티 티원 예린님이랑 top이 담원 프라임인데 이거를 여기서 다들 데스할 때 현솔은 삼공칠. 와우. 그 연패만 하던 아우솔 맞냐? 마스터에서 허덕이던 <laughs> 현솔 맞냐? 아, 근데 팀들이 다 잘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와우! 레넥톤 어디 갔어? 여러분, 근데 챌린저는 진짜 아무나 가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근본이 있으니까 가는 거야. <laughs> 우리 바로는 좀 느리지 않나? 렉붕아! <laughs> 렉붕아! 지지! 렉붕이 진짜 오열하겠다. <laughs> 마지막에 점멸 썼는데 내 기절 맞고 야스오 못 잡았어.
미션 성공.
아우솔로 일승하기 미션 성공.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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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딜량 일 등. 오케이. 좋았다. 오케이, 큐 잡혔습니다. 자, 과연 우리 팀. 와우. 번쩍번쩍한 것 봐, 여기. 어, 첼 금화큐 바로 잡혔죠. 근데 <laughs> 첼큐에 맞닥이 껴있어. <laughs> 미드 육백육십 점. 근본 미드 라이너, 심지어 탑내 챌린저. 제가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이 사람 티원 연습 그 그분 아닌가? 그러네. 이번 판 이겨봅시다. 상대 mid laner는 근본 에스케이티 티원 연습생분이시고, 이제 저는 그저 마따기 지렁이. 아, 정화 너무 일찍 썼다.
변화의 바람!
와, 운전에 운전에 신인데 그냥? 뭐야, 배달 뭐야, 졸라 sweet한데요?
배달의 민족 주문 조리 시작.
<laughs> 볼리베어 뭐야?
마무리.
아우솔 캐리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우와, 점수 뭐야? <laughs> 졸라 개꿀. 와, 달다. 아, 이가 썩을 것 같아. 십칠 점씩 오르다가 이거 뭐냐고. 와, 솔랭할 때 십칠 점 올랐거든요, 여러분. 근데 와, 이래서 듀오 듀오 하는 거구만.